이번 시간에는 공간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 거리 하면은 좌표 평면이든 좌표 공간이든 항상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한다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이 두 점을 직육면체에 어, 마주보는 꼭지점으로 만들고요. 이 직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를 계산하는 방법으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계산할 겁니다. 여기 함께하기를 볼게요. 공간상에 있는 두 점 A점과 B점 사이의 거리를 계산한다고 생각해 보죠. 이럴 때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면 선분 에이비를 대각선으로 하고 모든 면이 세 좌표 평면에 평행한 직육면체를 만드는 거예요. 오른쪽 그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림과 같이 대각선 에이비, 음, 대각선 에이비를 어, 갖도록 하는 직육면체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어, 에이피의 길이와 에이큐의 길이와 피큐의 길이 그리고 비피의 길이를 좌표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에이큐의 길이는 어, Y좌표의 차예요. 그래서 에이큐의 길이는 절대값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피큐의 길이는 X좌표끼리의 차입니다. 피큐의 길이는 절대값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됩니다. 그리고 어, 비피는 세로축이잖아요. 어, Z좌표의 차가 됩니다. 그래서 절대값 제트 투 마이너스 제트 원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을 보면서 어, 빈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에이큐의 거리는, 에이큐의 길이는 절대값 Y좌표의 차라고 했죠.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되겠고요. 비피의 거리는, 비피의 길이는 어, 세로축이니까 Z좌표의 거리입니다. 제트 투 마이너스 제트 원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는 거예요. 피타고라스 정리. 먼저 에이비의 제곱을 한번 볼까요? 에이비의 제곱은 어, 에이피의 제곱, 자, 에이피의 제곱. 그림을 보면 천천히 사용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비피의 제곱인데 에이피의 제곱을 다시 한번 어, 직각삼각형에서의 두 변의 길이 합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피큐의 제곱 더하기 에이큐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에이큐의 제곱. 자, 그런 다음에 위에서 구한 대로 두 점 사이의 거리 어, 피큐, 에이큐, 비피의 거리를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 두 번째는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Z, 제트 투 마이너스 제트 원의 제곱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것은 에이비의 제곱이 아니라 에이비잖아요. 그래서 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 루트를 씌우면 되는데 거리는 항상 양수입니다. 그래서 제곱근 하면 양의 제곱근과 음의 제곱근 둘 다 쓸 게 아니라 쓰면 안 되고 양의 제곱근만 쓰면 됩니다. 한번 써보세요. 어, 결국 결과적으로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 플러스 제트 투 마이너스 제트 원의 제곱으로 계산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좌표 공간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 두 점이 A점 엑스 원, 와이 원, 제트 원, B점 엑스 투, 와이 투, 와이 투, 제트 투라고 주어질 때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되겠죠. 선분의 길이는 루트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의 제곱 플러스 제트 투 빼기 제트 원의 제곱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그 한 점이 A 원점이라 한다면 원점 O와 점 A 사이의 거리는 여기서 엑스 원에다가 영을, 엑스 원, 와이 원, 제트 원에 영을 대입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오의 길이는 루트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 플러스 제트 원의 제곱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기를 볼게요. 여기 점 A 이, 사, 영이 있고요. 점 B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차례대로 A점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 제트 원이라 하고요. B점의 좌표를 엑스 투, 와이 투, 제트 투라고 생각하고 대입하면 됩니다. 그러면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계산을 통해서 루트 삼십팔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은 원점 O와 점 A 사이의 거리는, 거리는 계산하기 쉽죠. 오의 길이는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 돼서 루트 이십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 삼 번을 볼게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랍니다. 그럼 점 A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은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그대로 계산식에 대입하면 되는데요. 루트하고 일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계산하면 됩니다. 계산해 보세요. 식을 간단하게 나타내면 루트 칠십이가 되겠고요. 어, 칠십이는 삼십육 곱하기 이잖아요. 그래서 제곱수 육이 루트 밖으로 나오고 육 루트 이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번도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 번은 원점에서의 거리는 좀 쉽습니다. 식을 계산하기가. 오의 길이는 루트 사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루트 오의 제곱이 되겠고요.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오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계산해 보세요. 계산 결과는 루트 이십오가 되고요. 어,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므로 오라고 쓰면 됩니다.
자, 문제 사 번을 볼게요. 세 점이 주어졌습니다. A점, B점, C점이 주어졌고요. 꼭지점으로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일 번이 세 변의 길이를 각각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에이비, 비씨, 씨에이를 한번 계산해 보면 됩니다. 어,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 그 다음에 선분 비씨의 길이, 선분 씨의 길이를 각각 구할 수 있습니다. 선분 에이비는 루트 이십이가 되겠고요. 선분 비씨는 이 루트 육, 선분 씨에이는 루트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번을 볼게요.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떤 삼각형이냐의 문제는 대부분이 예각, 둔각 아니면 직각삼각형을 판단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어, 직각삼각형이 되는지를 먼저 판단하는 게 우선입니다. 자, 한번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하는지를 한번 판단해 보세요. 자, 이럴 때는 길이가 긴, 가장 긴 변의 길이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을 비교하면 되니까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씨에이의 제곱을 계산해 보면요. 어, 에이비의 제곱은 제곱을 하게 되면 루트 이십이를 제곱하면 이십이가 되겠고요. 씨는 루트 이를 제곱하면 이가 됩니다. 그래서 길이가 이십사임을 알 수 있고요. 또 이십사는 어, 이거는 비씨 이 제곱이 됨을 알 수 있네요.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따라서 어, 비씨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 즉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입니다. 라고 쓰는 거예요. 예제 일 번을 볼게요. 두 점 A점과 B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에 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같은 거리. 그러면 일단은 먼저 구하려고 하는 점, X축 위의 점을 P라고 둡니다. 그러면 좌표는 x, 영, 영이 되겠죠. 그리고 에이피 이퀄 비피를 계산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어, 두 점 사이 거리에는 루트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루트를 계산하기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에이피의 제곱 더하기 에이피의 제곱 이퀄 비피의 제곱으로 계산하기 좀 편리합니다. 실제 식이 그대로 대입해서 에이피의 제곱 그리고 비피의 제곱을 계산한 다음에 등식으로 만족하게 되면은 x에 관한 간단한 일 차 방정식이 되고요. x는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볼게요. 두 점이 주어졌습니다. A점과 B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Z축 위의 점의 좌표예요. Z축 위의 점의 좌표는 X좌표, Y좌표 영이 되고 Z좌표만 영이 아닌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그 점의 좌표를 어떻게 둘 것이냐? 어, 영, 영, Z라고 두면 됩니다.
구하고자 하는 점의 좌표를 영, 영, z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에이피와 에이피의 길이와 비피의 길이 같잖아요. 그런데 이제 점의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은 루트가 나오기 때문에 에이피의 제곱 equal 비피의 제곱이다 라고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에 그대로 대입해서 식을 쓰면 됩니다. 자, 공식에 그대로 대입해서 에이피의 제곱 계산하고요. 비피의 제곱을 어, 식을 계산한 다음에 어, 좌변과 우변을 각각 전개하면 좌변도 x의, z의 제곱의 식, 그 다음에 우변도 z의 제곱의 식이 되는데 이 차항의 계수가 둘 다 일이에요. 그래서 소거되고 간단한 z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이 됩니다. 양변을 육으로 나누면 z는 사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점의 좌표는 영, 영, 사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육 번을 볼게요. 어, 점 A와 점 B가 있습니다. 엑스와이 평면 위의 점, 엑스와이 평면에서는 Z좌표가 영이 됩니다. 그래서 점의 좌표를 A, B, 영이라 두면 될 것 같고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 되도록 점 C의 좌표를 모두 구하시오. 하나가 아니라는 것이죠. 음, 보통의 경우 이럴 때는 X평, 엑스와이 평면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자, 구하고자 하는 점 C의 좌표를 A, B, 영으로 둘 수 있고요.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잖아요. 그래서 에이비 equal 비씨 equal 씨에이라는 가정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자, 첫 번째로 비씨의 제곱 equal 에이비의 제곱을 한번 이용하였어요. 비씨의 제곱을 계산하고 에이비의 제곱을 계산하게 되면 어, 우변에서는 에이비의 제곱은 어, 모두가 수이기 때문에 계산을 직접 할 수 있습니다. equal 십사가 돼요. 그리고 좌변을 전개해서 계산하게 되면 첫 번째 일 번에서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이비는 십이라는 식을 하나 얻어낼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 번에서는 어, 씨에이의 제곱은 씨에이의 제곱 equal 에이비의 제곱 같죠? 자, 여기다 대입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에이 제곱 equal 에이비의 제곱인데 에이비의 제곱은 십사예요. 그래서 전개하게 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비 equal 영 이런 두 개의 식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미지수 두 개의 방정식 두 개이기 때문에 이걸 연립해서 풀 수 있고요. 어, 연립해서 풀면 여기서 어, A 값, B 값을 모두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일 번과 이 번에서 구한 식을 연립해서 풀면 두 식을 빼면 돼요. 빼면 아주 간단하게 에이비에 관한 일 차 식을, 관계식을 얻어낼 수 있고요. 이 관계식을 일 번과 이 번 둘 중에 하나의 식에 대입하면 됩니다. 대입해가지고 어, B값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는 일 번에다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어, a 대신에 육 마이너스 삼 비를 대입해서 전개하게 되면 십 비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사 비 플러스 이십사 이퀄 영이 되는데 양변을 공통인수 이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러면 오 비의 제곱 마이너스 십칠 비 플러스 십이 이퀄 영이 되겠고요. 인수분해하면 오 비 플러스 십이 곱하기 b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됩니다. 자, 이때 b의 값이 마이너스 십이인 경우가 있고요. 아, 부호가 반대로 됐습니다. 다시 한번 쓸게요. 어, 오 비 마이너스 십이 그리고 b 플러스 일의 곱이 되겠고 b는 오분의 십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아, 다시 한번 오 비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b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 b의 값은 오분의 십이 또는, 어, b는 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대입해서 a 값을 구하면 각각 마이너스 오분의 육과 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